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이어트 중이신가요? 살을 빼고 싶은데 자꾸만 밀려오는 식욕 때문에 힘드시죠? 굶는 다이어트는 결국 요요로 이어진다는 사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은 배고플 때 마음껏 먹어도 살이 쏙쏙 빠지는 마법 같은 음식 5가지를 소개해드릴 겁니다. 맛은 물론 포만감까지 챙기면서 건강하게 체중 감량을 할 수 있는 비법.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까요? 여러분, 다이어트의 가장 큰 적은 무엇일까요? 바로 배고픔이죠. 참을 수 없는 허기 때문에 결국 폭식으로 이어지고 힘들게 뺀 살이 다시 돌아오는 악순환을 경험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무작정 굶는 것은 건강에도 좋지 않고 지속하기도 어렵습니다. 중요한 건 무엇을 먹느냐입니다. 칼로리는 낮으면서도 영양소가 풍부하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는 음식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5가지 음식은 단순히 살이 덜 찌는 음식이 아니라 먹으면 먹을수록 오히려 체중 감량에 도움을 주는 똑똑한 음식들입니다. 이 음식들을 활용해서 배고픔 없이 건강하게 다이어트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배고플 때 먹을수록 살이 쏙쏙 빠지는 놀라운 음식 5가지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1. 채소 스틱과 저칼로리 딥 오이, 당근, 파프리카, 샐러리 등. 배고플 때 가장 먼저 손이 가는 간식, 바로 채소 스틱입니다. 아무리 많이 먹어도 살찔 걱정이 적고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 건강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낮은 칼로리와 풍부한 섬유질 오이, 당근, 파프리카, 샐러리 같은 채소들은 대부분 수분 함량이 높고 칼로리가 매우 낮습니다. 또한 풍부한 식이섬유는 장 건강에 도움을 주고 포만감을 오랫동안 유지시켜 불필요한 간식 섭취를 줄여줍니다. 다양한 영양소 각 채소마다 비타민, 항산화, 물질 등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고 체지방 연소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저칼로리 딥 활용 마요네즈 대신 플레인 요거트나 쌈장, 홈메이드 저칼로리 드레싱을 곁들이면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활용 팁 미리 손질해서 냉장고에 넣어두면 배고플 때 간편하게 꺼내 먹을 수 있어 매우 효과적입니다. 2. 삶은 달걀 완벽한 단백질 공급원. 작지만 강력한 다이어트 식품, 바로 삶은 달걀입니다. 배고플 때 삶은 달걀 한두 개만 먹어도 든든함을 오래 느낄 수 있습니다. 고품질 단백질 달걀은 우리 몸에 필요한 모든 필수 아미노산을 함유한 고품질 단백질 식품입니다. 단백질은 소화되는 데 시간이 오래 걸려 포만감을 길게 유지시켜주며 근육량 유지 및 증가에도 필수적입니다. 신진대사 촉진 단백질은 소화 과정에서 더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는 식이성 발열 효과가 있어 신진대사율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곧 더 많은 칼로리를 소모하게 만들어 체지방 감소에 기여합니다.
비타민과 미네랄 비타민 D, B12, 철분 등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여 전반적인 건강 유지에도 좋습니다. 활용 팁 아침 식사로 섭취하거나 배고플 때 간식으로 12개 정도 먹으면 좋습니다. 3. 그릭 요거트 무가당 단백질과 유산균의 시너지. 일반 요거트보다 훨씬 꾸덕하고 단백질 함량이 높은 그릭 요거트는 다이어터들에게 사랑받는 음식입니다. 풍부한 단백질 일반 요거트보다 2배 이상 많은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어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고 근육 손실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장 건강 개선, 유산균이 풍부하여 장 건강을 개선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건강한 장은 영양소 흡수를 돕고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여 체중 감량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낮은 칼로리와 활용도 무가당 그릭 요거트는 칼로리가 낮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과일이나 견과류를 소량 곁들이면 맛과 영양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활용 팁 식사 대용이나 간식으로 활용하고 시리얼이나 샐러드 드레싱으로도 좋습니다. 4. 견과류 소량 건강한 지방과 포만감. 견과류는 살찌는 음식이라는 오해를 받기도 하지만 적정량을 섭취하면 오히려 다이어트에 큰 도움이 되는 슈퍼푸드입니다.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 아몬드, 호두, 캐슈넛 등 견과류에는 불포화 지방산, 단백질, 섬유질이 풍부합니다. 건강한 지방은 포만감을 높여주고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신진대사 촉진 견과류에 함유된 비타민 E와 마그네슘 같은 미네랄은 신진대사를 활성화하고 에너지 대사를 원활하게 하여 체지방 연소에 기여합니다. 소량 섭취의 중요성 칼로리가 높으므로 하루 한 줌 2030g 정도의 적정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도한 섭취는 오히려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활용 팁 배고플 때 소량씩 섭취하거나 샐러드나 요거트의 토핑으로 활용하면 좋습니다. 5. 해초류 미역, 다시마, 김 저칼로리 고영양의 바다채소. 바다의 보물이라고 불리는 해초류는 칼로리는 낮으면서 영양소가 풍부해 다이어트에 탁월한 식품입니다. 초저칼로리 and 풍부한 섬유질 미역, 다시마, 김 등 해초류는 거의 제로 칼로리에 가까우면서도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이 식이섬유는 물과 만나면 부피가 커져 포만감을 오래 느끼게 해주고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여 변비 예방에도 좋습니다. 미네랄 풍부 요오드, 칼슘, 칼륨 등 다양한 미네랄이 풍부하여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체내 노폐물 배출에도 도움을 줍니다. 혈당 조절 해초류의 끈적한 성분인 알긴산은 혈당 상승을 억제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주어 당뇨 관리 및 다이어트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활용 팁 미역국, 다시마쌈, 김은 물론이고 마른 다시마를 우려낸 물을 마시거나 김을 간식처럼 먹는 것도 좋습니다. 오늘 우리는 배고플 때 먹을수록 살이 쏙쏙 빠지는 놀라운 음식 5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바로 채소 스틱과 저칼로리 딥, 삶은 달걀, 무가당 그릭 요거트, 적정량의 견과류, 그리고 해초류였습니다.
이 음식들은 칼로리는 낮으면서도 영양소가 풍부하고 무엇보다 포만감을 오랫동안 유지시켜주어 불필요한 식탐을 줄여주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이어트의 핵심은 굶는 것이 아니라 똑똑하게 먹는 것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음식들을 식단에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배고픔 없이 건강하고 지속 가능한 다이어트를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꾸준한 노력과 올바른 식습관이 여러분을 목표 체중에 도달하게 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